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케이 나인대입니다. 이번 차량은 어, 더뉴 K nine 삼 점 팔 지디아이 이그제큐티브 등급의 차량이 되겠고요. 판매가는 천오백이십만 원에 현재 매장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원 봐야죠. 십오 년 칠월 최초 등록 십오 년형입니다. 휘발유 사용하고 있고요. 오토미션의 검정색 바디가 되겠고요. 십만 팔천 킬로미터 네, 주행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구 년 차인데요. 구 년 차 차량치곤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세부 사진 바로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검정색 바디의 중후한 느낌의 케이 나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측면, 측면, 뒤쪽 측면이고요. 정면, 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휠과 타이어 이렇게 생겼고요. 엔진룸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 보고 계시고요. 계기판은 이렇게 아까 십만 팔천 킬로미터라고 말씀드렸던 계기판 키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미션봉 근처의 모습들이고요. 이렇게 저고샷들이 있어서 편하게 버튼들을 누를 수 있습니다. 유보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긴 하네요. 좌석 모습, 뒤, 아, 요거 다 앞좌석이고요. 네, 뒷좌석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K nine 수가 들어간 고급 가죽 시트가 되겠고요. 핸들 모습, 센터 fascia 이렇게 생겼습니다. 후방 카메라 출력 좋고요. armrest의 버튼들이고요. 앞 시트도 움직일 수 있고요. 뒤쪽 커튼도 누를 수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죠. 네, 이거는 허드를 조-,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네, 씨에스 뭐 허드 여기 있네요. 네, 하이패스 룸밀러 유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열어놓은 모습이 되겠고요. 자, 성능 점검 기록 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에요. 렌트카 영업용 사용한 적 없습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 또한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오일 양호 없음 적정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어, 동력 전달 장치 외에 조향 제동 전기 연료 장치 오일 양호를 아, 패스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어, 허드도 들어가 있고요. 에, 뭐 정품 내비부터 해서 옵션이 괜찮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차량 출고가와 기본, 어, 출고 옵션가가 이제 표현이 되어야 되는데, 기본가는 오천육백팔십, 출고도 오천육백팔십이 됐던 차량이라고 이제 조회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나머지, 어, 선택 옵션은 없는 차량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어, 천오백이십만 원 차량 아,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저 부부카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